안녕하세요. 이제 여름이 왔습니다. 저도 이제 반팔 시원하게 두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부당해고 사건 중에서도 임원들에 대한 부당해고, 즉 대표이사, 이사, 상무, 본부장, 부사장 등에 대한 해고 사건에 대해 다뤄볼까 합니다. 특이한 점은요, 우리 임원들 같은 경우 사건 제가 많이 다뤄봤는데요. 이분들은 첫 번째로 우리가 통과해야 될 게 있어요. 뭡니까? 딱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데, 유튜브 이관수TV를 자주 시청하는 여러분들은 이제 아셔야 됩니다. Question, 뭐가 이제 문제입니까? 근로자성을 인정받아야 돼요. 임원들은 내가 근로자입니다를 인정받아야지만 근로기준법 적용이 되죠. 노동부에서는 그리고 노동위원회에서는 임원들인 경우에 근로자가 아닐 경우에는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노동위원회에서 받아주지 않아요. 당신은 구제 신청에 적격이 아닙니다 라고 판정을 하죠. 따라서 우리가 임원 여러분들은 구제 신청을 하기 전에 뭘 생각해야 된다? 난 근로자의 지위가 있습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 월급 받고요, 4대 보험 내고 있고요, 지시감독하고 있고요, 난 형식적인 거에 불과하고요, 등기가 돼 있으면 그 형식적인 게 불과하고요, 난 똑같이 직원들처럼 일을 했고요, 내가 결정 권한을 갖는 거는 다 보고하고 했고요, 최종 결정 권한은 없고요, 이사의 승인을 받고 일을 했고요, 등등등등. 근로자성이 인정이 돼야만 해고 사건을 달 수 있어요. 근로자성이라고 하는 거는 근로자의 지위인데요. 결국에 최종 결정 권한을 누가 갖고 있냐의 쟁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사건을 다뤄보면 사실 대표이사는 굉장히 힘들어요. 보통은 이제 이사장이 있고 그룹의 그룹사들 있잖아요. 그룹사의 대표는 난 결정 권한이 없어, 형식적이야, 그냥 명의만 대표라고 하더라도 사실상의 근로자성 지위가 인정받기 힘듭니다. 하지만 그 외에 나머지 이제 이사분들이나 감사, 본부장, 부사장 등의 경우에는 쟁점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근로자로 인정받는 경우도 있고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 그 쟁점의 핵심은 어떻게 내가 입증을 해서 근로자의 지위하에 사용자의 지휘감독하에 내가 다른 직원들과 다시 얘기하면 부장, 과장, 팀장, 사원, 대리와 동등하게 같이 내가 일을 하고 정상 9시부터 6시까지 출퇴근하면서 업무를 수행했는지를 입증해내는 게 관건이다. 두 번째가 그 다음에 근로자로 인정되고 나서 부당해고, 왜 부당해고, why? 내가 왜 부당해고일까? 를 이제 입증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계약 종료가 됐으면 난 갱신 기대권이 있어요. 1년 끝나고 난 다시 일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요. 징계해고라고 하면 나는 징계 사유가 너무 양정이 크고 절차적 하자가 있는데요. 구두로 해고당했으면 나는 해고에 서면 통지를 안 했기 때문에 정상적인 해고 통지를 못 받아서 절차 하자가 있는 부당해고인데요? 라고 접근을 하는 것이죠. 1단계는 근로자로서의 인정, 2단계는 부당한 해고의 사유를 입증하는 것이 부당해고 임원 사건의 중요한 요소라는 거죠. 여러분들 각각의 사건 경위는 모두 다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만약에 임원들 중에 부당해고 사건을 한번 알아보고 계시다면 저 노블 이관수 노무사에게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